안녕하십니까. 현대프라힐스 소사역 더프라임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소사역 초역세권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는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 칠십 다시 칠 번지 여섯 필지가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일이 오늘 유월 이일 날 나왔고요. 다음 특별공급이 유월 십삼일, 일 순위가 유월 십사일, 이 순위 유월 십육일이 되겠습니다. 기타 지역, 기타 서울, 경기, 인천 유월 십삼일, 유월 십오일, 유월 십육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가 유월 이십일입니다. 계약일이 칠월 사일에서 칠월 칠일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니까 재당첨 제한이 칠 년이네요. 칠 년. 그 다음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가격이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본다 그러면 계약금 십 퍼센트, 그 다음 중도금 육십 퍼센트, 이것은 이자 후불제입니다. 그 다음 잔금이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잔금이 삼십 퍼센트. 그러면 한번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칠십일 비 여기 보니까 육 층에서 십 층까지가 육억 삼천백, 그 다음 육억 삼천백, 육억 삼천칠백, 육억 사천사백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칠십사 에이 이 층을 보니까 육억 천사백에서 이렇게 이십일에서 이십구 층 육억 칠천팔백 그렇게 되어 있네요. 칠십사 씨 여기 보니까 육 층에서 여기 십 층까지가 육억 사천에서 육억 육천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칠십사 디 이 층이 오억 구천이백부터 시작해서 육억 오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칠십사 이더블유 보니까 여기에 오억 칠천구백에서 여기 이십일에서 이십구 육억 구천사백, 칠십사 이이 이 층이 여기에 육억 정도 돼서 이십일에서 이십구가 육억 육천칠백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발코니 확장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일, 칠십일을 보니까 이천칠백오십 비싸네요. 그 다음 칠십사 에이 이천팔백 좀 비쌉니다. 칠십사 씨 이천오백, 물론 삼천오백짜리도 있긴 있지만 좀 비쌉니다. 이렇게 칠십사 디 이천육백사십, 칠십사 씨 이천오백삼십, 칠십사 이더블유 이천이백, 칠십사 이이 이천이백 좀 비싼 감이 좀 있습니다. 어, 그러나 삼천오백이 이렇게 그 정도로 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그렇게 높은 정도는 아니더라도 약간은 비싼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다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한번 보도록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홈페이지가 되겠습니다. 타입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칠십사 에이, 칠십일 비, 다음 칠십사 씨, 칠십사 디, 칠십사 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한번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칠십사 에이, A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사 에이를 한번 이렇게 에, 에, 보면요. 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 침실 이, 침실 삼, 침실 일. 그리고 맞통풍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잘 빠졌네요. 그 다음 알파룸, 욕실 일, 욕실 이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 여기다 놓고요. 어, 현관이 여기 있고, 어, 잘 이 정도면 괜찮다고 봅니다. 칠십일 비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일 보니까 거실, 침실 이, 침실 삼, 침실 일 포베이 방식으로 돼서 맞통풍. 그래서 욕실 일, 욕실 이, 알파룸, 드레스룸 이렇게 현관, 어, 괜찮네요. 이것도. 다음 칠십사 씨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사 씨를 보니까 거실, 다음 침실 이, 침실 삼, 침실 일 맞통풍으로 되어 있고 알파룸, 욕실 일, 욕실 이, 파우더룸, 드레스룸, 어, 괜찮습니다. 그 다음 칠십사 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사 디, 칠십사 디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보니까 거실, 침실 일, 침실 삼, 침실 일, 그 다음 여기 욕실 일, 욕실 이, 그리고 맞통풍, 알파룸 여기 놓고요. 드레스룸 놓고 잘 빠졌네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칠십사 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사 이를 보니까 여기가 주방, 식당, 침실 삼, 침실 이, 침실 이를 여기다 갖다 놨네요. 좀 다르게 놓았네요. 발코니, 그 다음 팬트리, 욕실 일, 욕실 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보면, 어, 이렇게 잘 빠졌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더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니까 이렇게 지하 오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이렇게 되어 있네요. 다음 음, 입지 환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보니까 여기 일 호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칠 호선이 이렇게 되고요. 여기 소사 대곡 연장, 이것만 두면 교통이 훨씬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에, 부천 종합운동장역, 그리고 쭉 더 올라가면 김포공항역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환승이 되는데 아주 좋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소사, 그 다음 대곡이 여기 있고요. 그래서 여기 김포공항역에서 이렇게 환승하기가 좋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대곡 소사선만 이렇게 되면 교통이 훨씬 좋아지리라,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 다음 여기 보니까 이렇게 여기가 재개발 일이 잘 되는 지역입니다. 좀 크게 확대해 보겠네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소사 일 다시 일 구역 재개발, 소사 삼 구역 재개발, 소사본 일 다시 일 구역 재개발, 이렇게 재개발이 잘 되는 지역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 소사 재정비 촉진 지구도 있고, 학교도 보니까 여기에 부원초등학교라든지 그런 것이 소사 종합시장, 음, 그렇게 되어 있네요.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잘 되어 있네요. 지금 학교도 여기가 이렇게 서울신학대교도 여기가 있네요. 어, 그래서 여기 보니까 소사역, 소사역이고 현대 프라힐스도 초초 역세권입니다. 아주 가깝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롯데시네마, 아, 카톨릭대학교, 부천성모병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병원도 좋습니다. 부천성모병원이라든지 부천 세종병원 이런 것이 잘 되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산세공원이라든지 성주산 체육공원 등등 이 정도면 괜찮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정도로 이렇게 보시고 프리미엄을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미엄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이렇게 프리미엄 가치도 더블, 노선도 더블 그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일 호선 서해선 환승 소사역 초역세권이다. 또 여기 포베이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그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반경 이 킬로미터 내 초중고 대학교가 있다. 그 다음 서해선 소사 대곡 연장, 이것이 가장 큰 이득이 될 것 같아요. 인근 재정비 사업 개발이 되고 있다. 뭐 생활 인프라, 소사역 상업적 이용, 그다음 합리적인 분양가, 이렇게 실거주 투자 두 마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청약할 수 있도록 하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소사역에서 안전가자인 지하철 칠 호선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지티엑스-B, 송도 출발 지티엑스-D, 김포 어, 그런 출발 노선이 환승 예정이다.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시흥 인터체인지와 제이 경인고속도로, 그래서 여기에 부원초, 부천 일신중, 소사중, 소명여자중, 고, 시온고, 역곡 등 각종 중고등학교, 카톨릭대학교, 서울신학대학교 어, 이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여기에 이렇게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재당첨 제한 칠 년, 등기 후 매매가 됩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뭐 육십 퍼센트, 잔금은 삼십 퍼센트 그렇게 됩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좀 비싼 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비싼 것은 아니고요. 어, 삼천오백, 사천짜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아주 비싼 것은 아니고 약간 비싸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뜻이 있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해볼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칠십일 칠십사 이렇게 오 개 타입 백육십 세대. 작지만 이렇게 초초 역세권이라서 아마 그렇게 덩치는 작지만 큰 역할을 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뜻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소사역 더프라임 모집공고 발표됐으니까 한번 이렇게 해볼 수 있도록, 청약해 볼 수 있도록 말씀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